야.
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어떡하면 좋지? 찾아온 게 이제 기존에 썼던 넥스
S 무광 블랙 엑스에스 백알인가? 아무튼 한동안 몇 개월 동안 여름부터 잘 쓰고 다녔거든요.
병이 또 도져가지고 몇 달 전부터 그 헬멧을 갖고 싶다고 말한 이유가 이게 다 너무 좋아요. 진짜 이거 디자인이랑 특히 무광 이렇게 보면 너무 예쁜데 이게 이제 딱 하나 아쉬운 게 일단 첫 번째가 쉴드를 못 구해요. 쉴드 클리너 말고 블랙이랑 뭐 미러랑 여러 가지 하고 싶은데 국내에도 없고 해외 배송도 쉽지 않고 기다리라고 계속 기, 기약 없는 앞에가 아무래도 이게 두껍다 보니까 이걸 쓰고 바이크를 탄 전체 모습을 보면 에일리언처럼 굉장히 여기 앞에가 에일리언처럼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옆통도 크고 이게 위에가 크다 보니까 굉장히 그 뭐라 그래야 되지? 가분수 같고 쫄라맨 같고 막테스, 막대스탄 같고 S 사이즈 치고 사이즈가 좀 큰 편이라 디자인은 너무 마음에 들어. 이야, 이 멋이 배트맨 어 그 이제 안 뜯어봐가지고 저도 새로 가져온 애는 agv. Wow. Wow. 잠깐만. 잠깐만! 일단 들어있는 거. 아, 나는 이거의 용도를 맨날 모르겠는데. 이거 뭐 헬멧에 어디 붙이는 거겠죠? 이게 뭐야? 바이저. 저 이렇게 김서리지 말라고 뿌리는 약. 그리고 <laughs> 쉴드가 드디어 블랙 쉴드. 쉴드 때문에 헬멧을 바꿨다 해도 여한이 아니에요. 붙여보고. 이야. 와. 아우 씨. 됐죠 이제. 와! 난 요때가 제일 설레. 이 보자기에 쌓여있는 요 상태. 보물단지 같아. 두두두. 아! 아, 미쳤네 진짜. 짜란. 아 진짜 근데 확실히 조그맣다. 진짜 조그맣다. 얘도 S 사이즈거든요. K six고 레드 그레이 컬러입니다. 그리고 요 뿔! 아, 이 뿔 이름 뭐더라? 무슨 서킷? 뭐 이거 뿔 이렇게, 이렇게 서킷 레더? <laughs> 이 뿔이 저는 항상 마음에 들어서 이거 고를 때도 이 날개가 되게 두꺼워서 예뻐가지고 골랐던 거거든요. 바로 떼줄게. 거미 같은데? 앨리스, 앨리스 얼굴을 이제 박아놓은 듯한. 아, 근데 진짜 작다. 이거 진짜 이게 그래 이게 S지. 이렇게 쓰는 거겠지? 근데 멋있긴 해. 얘가 약간 포스가 있어. 시꺼매서 무광해. 이거 그래 이게 이제 이렇게 들어가면 시꺼매. 야이 바로 써가. 그래가.
똑딱이네. 아, 그건 조금 불편한데? 이거는 이렇게 찰락하면 착 걸치는 애인데 여기는 얘는 이렇게 넣어서 고리에 이렇게 걸어가지고 빼서 이렇게 똑딱이로 딱 이렇게 해야 되네. 모르겠고. 봐봐. 아, 뭐야. 바로 쉴드를 교체하겠습니다.
어, 여기가 그래서 약간 이상한.
자, 이 친구는 여기 이렇게 되어 있고요. 쉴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후후후. 후후후후. 이렇게인가? 이지하네요, 이렇게 착. 이거는 이렇게인데 여기 뭐 이렇게 딸깍 하던 거 있었는데 저번에 뭐 곤충이야 얘도. 얘는 흑개미, 얘는 이제 어, 앨리스. 거미와 개미 헬멧입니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뭔가 여기 뭔가 이 회색깔 동그라미가 있는데 이거를 당기는 건 아닌 것 같고. 아, 오, 이지 이지. 미안. 이것도 스티커인가? 스티커에 대한 안 좋은 추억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또 빼지는 것 같은데?
아, 야. 이렇게 잠깐 붙여놔. 붙이는 거 어떻게 붙이지? 붙이는 거는 어떻게 붙이나?
이거를 열어서 어떻게 붙이죠? 붙이는 게 문제인데? 하기가.
이거 뭐 이렇게 홈이 있, 있나요? 홈이. 이 원리가 뭐야? 뭐야 도대체? 이거 어떻게 껴 이거? 큰일 났다. 어, 이거 끼는 걸 먼저 보고 뗐어야 되는데. 아씨. 자, 침착해. 이렇게 닫아. 닫아서, 닫아서 도대체 얘가 어디에서 이렇게 딱 당겨질까? 다시 열어. 어? 뭔가. 아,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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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고 맞아? 이건가? 이거라고? 여기 홈을 맞춰서 해야 되는데 이거 뭐 그냥 검색해도 나올 거예요. 왜냐면 agv 쉴드 바꾸는 법 하면 많이 나올 거니까. 문제가 생겼는데 안 열려요. 큰일 났다. 오! 와우. 와우! 아, 씨. 이거 여기다 안 붙여지나? 와, 너무 멋있다. 이 다시 써볼까요? 다시 써봐야겠다.
근데 안 보이네. 원래 이렇게 안 보이네.
왜 뭐 안 핀다? 아, 그냥 이렇게 바라만 보는 게 멋있는 것 같아. 어떡하면 좋지? 어떡하면 좋지?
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예, 어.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몰라. 저거는 일단 그대로
Hey, swing those hips around. Can't stop, won't back down. My ladies, short, tall, thin or wide, always right.
하고 있었니? 어, 곰팡이 쓸렸어.